레드스톤이라. 이건 만만치 않겠군. 내가 화산 행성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말했던가.
제안을 받아들여줘서 기쁘군요. 사람들은 날 토시라고 부릅니다. 내가 원하는 광물을 캐주면 섭섭지 않게 보답하죠.
그게 다요?
사실 이곳은 뭐랄까 불안정합니다. 저지대가 몇 분마다 용암에 뒤덮이니까요. 문제는 가장 풍부한 광맥이 그 저지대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당신같이 강인한 남자에게 그딴 건 상관이 없겠죠.
대장님, 레드스톤 표면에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됩니다. 기지를 지키려면 우리가 캐낸 광물을 좀 써야 할 겁니다. 광물을 소비할수록 채굴 작업은 오래 걸릴 테고요.
하, 용암과 저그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모였군. 자, 시작하자고.
All right. <clears throat> What you need, kiddo? <laughs> On top of it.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대장. 계속하세요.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네네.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죠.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다음은 누구니? 예, 대장님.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습니다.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긴 동료들이 있는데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하군요.
알았다, 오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재미 좀 볼까?
예.
말해봐라. 간다. 간다니까. 오, 예, 좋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아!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놈을 처치하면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젠장. 건설 로봇을 잃었으니 작업에 차질이 생기겠는데 지원군을 불러야겠어.
의사가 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오바. 맡겨만 주시지. 실시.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중요한 일인가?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라자.
통신 상태 양호.
좋소. 연결됐소. 알겠소, 대장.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What's up? Pardon of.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라자. 안 좋은 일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낭비는 금물입니다.
자, 빨리 빨리. 자,
의사가
광맥이
다들 들었지?
왔습니다.
고갈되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중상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Hey, how's it going?
아, 예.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I can handle that.
대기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연결됐소. 알겠소, 대장.
전투를 위해 태어난
의사가 왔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물론입니다.
하늘에서
승리하기 바로 이거야.
말해봐라.
의사가 왔습니다. 중상인가요? 제가 봐드리죠.
연결됐소. 내게 맡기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이동 중이요. 알겠소, 대장. 전 함대 이동하라.
누굴 처리해 줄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라자. 말씀하시오, 사령관.
말씀하시오, 사령관.
시작해볼까?
맡겨만
말해봐라. 좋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니까. 간다고.
연결됐소. 내게 맡기시오. 말씀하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그래서 전
착륙하기 전에 광물이 노출된 지역을 조사해 놓았습니다. 자료를 더 보내드리죠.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임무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함정이다.
야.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중요한 일인가? 말해봐라. 오우, 예. 좋아. 알아들었다. 물론이지. 그렇고 말고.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통신 상태 양호. 간단하군요. 이쯤이야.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네, 갑니다.
부르셨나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뭐예? 그게 다냐?
메이데이, 메이데이. 제가 봐드리죠.
말해봐라. 물론이지. 간다. 간다. 간다니까.
수신 중. 말씀해주세요. 진입 중.
이쯤이야.
더 움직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잘하고 있군요, 레이너 씨. 계곡 너머에서 광물의 흔적을 더 발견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비명을 지르지 두렵지 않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야, 그게 다냐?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그럼 당신의 삶은 긴장의 연속이지.
무슨 일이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하늘에서 죽음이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간다고.
출동 준비 완료. 감 잡았어. 물론이지. 갑니다. 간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진짜 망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누굴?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깜짝이야. 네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면 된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언제든지 알겠습니다. 말 믿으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원 바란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야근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누구니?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좋아, 모두 잘해줬다. 목적을 달성했으니 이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자.
벌써 끝났다고요? 레이드 선생, 생각처럼 대단하시군요. 다른 여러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